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성공한 PD가 되셨을까요?
음,
아, 이번에 조별 과제로 무슨 프로그램을 기획해볼까?
예능 프로그램도 어때? 나한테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한번 봐볼래?
뭔데, 뭔데?
와, 저 선배 너무 멋있다. 나도 언젠간 저 선배처럼 멋있는 카메라 다룰 수 있겠지?
거기 서 있지 말고 가까이 와서 봐.
어? 그래도 되나요?
아, 그래도 이것만 하면 이제 다 끝이다. 어, 넌 어때?
어, 나도 다 끝냈어. 이번 편집은 저번보다 더 잘 나온 것 같아.
아직 부족해. 일단 여기 색보정 좀 더 하고 이쪽은 사이즈를 좀 더 줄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어지는 부분이 좀 더 자연스러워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크롭 넘어갈 때는 로타티브 넣어주고 마지막에는 페이드 아웃 시켜줘도 좋을 것 같아. 아, 그리고 또 처음에 폰트 바꾸는 것도 좋을 것 같고.
아, 또 시작이네.
아, 그리고.
저는 유한대학교 방송영상 전공을 다녔던 덕분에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